그럼 진짜 궁금했다고. 학교 다닐 때 전교권에 들었어요?
음. 아니 뭐 그거.
안녕하십니까, 루시코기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아시는 형님께서 이제 사무실을 하나 오픈을 해가지고 그곳에 방문하려고 합니다. 루시랑 같이. 루시야, 우리 나가야 돼. 나가, 루시만 들어와. 루시만 들어와, 루시만. 안돼 안돼 안돼, 나가 나가 나가. 아씨, 다 가봐. 나 나 나 나 나 다 가. 루시 들어와. 너는 안돼. 알지. 들어가. 들어가, 루시. 루시 들어가야 된다니까? 들어가. 아, 진짜 씨. 저 청개구리 씨. 나이를 먹어도 청개구리네 저거. 미쳐버리겠네 내가 진짜. 아우 아파. 아휴, 저 청개구리 저거 말 더럽게 안 듣네 저거. 어디 갔어 또. 루시야, 씻자 빨리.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Come on. 그렇지. 빨리 와. 일단 루시랑 빨리 씻고 출발할게요. 어, 오늘 날씨가 따뜻하네. 들어가. 그렇지. 화장실로 가, 화장실. 안돼, 루시 이리 와. 루시, 아니야. 거기 안돼. 거기 안돼. 거기 안돼. 거기 안돼. 거기 안돼. 이리 들어가. 빨리. 가자, 가자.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빨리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자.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셔. 가, 가, 빨리. 가, 임마. 아유, 가자. 아유, 무거워. 빨리 씻고 나가자. 이쪽. 발. 그렇지. 이쪽도 겨드랑이. 겨드랑이. 그렇지. 겨드랑이. 아, 힘들어. 샤워 끝. 아, 아, 죽겠다. 고생했어. 아이, 비벼, 비벼. 바닥에 걸레질 해준다, 루시가. 아, 저도 이제 나갈 준비를 좀 할게요. 빨리 하고 가야지.
네, 꽃입니다.
아, 예, 방금 좀 전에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이거 혹시 한 두 시 반쯤에 떨어지게도 할 수 있나요?
배송이요?
아, 네네.
그 시간은 안 되세요.
아, 네. 최대한 빠르게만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방금 준비하면서 꽃배달까지 시켰는데 꽃배달이 너무 늦게 오네. 아, 네, 이 정도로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요. 서울은 꽃배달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구나. 아하. 어쨌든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루시 목걸이 가져가야지. 루시 어디 갔니? 루시 그렇게 다소곳이 앉아있어? 아. 야, 루시 이거 kennel 밑에 방석 꺼내러 간 사이에 밖에 나갔어. 저 목욕 시켜놨는데 저기서 또 뒹구르고 있네. 미치겠네 내가 진짜. 야, 제발. 어? 일로와. 저 뭐해? 하... 아, 저놈 새끼 다 씻겨놨더니 흙에서 막 뒹굴고 난리가 났다. 어쨌든 이제 빨리 출발해볼게요. 늦었어. 빨리 가야 돼. 가자. 아이, 신났어. 가자.
빨리 와. 루시 이리 와. 빨리 와 임마. 가자. 빨리 와. 나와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아, 저 청개구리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진짜. 아, 차키도 집안에 있네. 아, 진짜. 아, 더워 죽겠네. 땀 날라한다. 땀 날라. 루시 이리 와 빨리. 뛰어. 이 새끼야 뛰어 빨리. 아, 가야 된다니까. 빨리 와. 너가 안 오면 내가 간다. 기다려 루시. 아니 너 목욕 다 시켜놨는데 또 여기서 뒹굴고 막 묻혀놓고 막. 아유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야 힘들어. 천천히 가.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들어가 들어가 루시. 들어가 빨리. 들어가 새끼야. 오케이 갑시다. 으쌰. 아 너무 힘들다. 하, 힘 겁나 뺐네 출발도 하기 전에. 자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아까 전에 꽃 배달 시킨 게 생각보다 너무 느리게 와가지고 뭔가 그림이 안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축하해 주러 가는데 그래서 어, 빈손으로 가긴 좀 그러니까 뭐 주스 세트라도 하나 사가지고 들고 갈게요. 꽃이랑 어떻게 동시에 도착했으면 그나마 나은데 어떻게 루시를 들고 가니까 그거는 좀 이상해. 안녕하세요. 오케이, 구름산. 수고하세요. 네. 자, 우리 동석이 형님 힘을 받고 파이팅 하시라는 의미로 구론산을 샀습니다. 와, 왜 이렇게 무거워 근데 이거. 자, 동석이 형님 잘 부탁드려요. 어떻게 동석이 형도 안전벨트 매셔, 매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안전벨트를 동석이 형님도 매드려야지. 네. 자, 이제 진짜 출발할게요. 가자 가자. 동석 형님 좀만 기다리십시오. 금방 갑니다. 오케이, 도착. 가자 가자. 알았어, 열어줄게 열어줄게. 기다려 기다려. 알았어. 내려와. 오, 털. 야, 천천히 가라. 교양 있게 걸어. 교양 있게 임마. 약간 오줌 마려운 것 같은데? 쌀 거면 지금 싸라. 저쪽 가서 싸면 굉장히 민망해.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십 층 십 층 십 층. 나 화장실 가야 돼. 법무법인 신진 다 왔습니다. 아씨 미쳤다. 화장실 화장실 가야 돼 나도. 하여튼 법무법인 신진, 예, 형님을 뵈러 왔습니다. 서울대 경제학과에 서울대학원까지 법학과, 그리고 저희 대기업 법무팀에서까지 근무한 초엘리트, 예, 제 주변에서 가장 엘리트인 형님 다 왔어요. 예, 기다려봐 기다려봐. 형님, 현재 형님 안녕하세요. 루시랑 같이 왔어요.
루시 안녕.
<laughs>
안녕.
스타 강아지 이렇게 보내.
<laughs> 형 이거 받으세요.
아이고 너무 멀었지. 어, 감사합니다.
아, 안 물었어요 하나도.
또 이런 이런 것까지 또.
아, <laughs> 갖고 와야지 당연히. 그 뭐야, 꽃 하나 시켰는데 네, 다섯 시에 온대요.
아, 음. 아, 진짜? 아이고, 아, 이거 안 보내도 되는데.
<laughs> 아, 그 보내야죠. 왔는데 또 힘, 힘내시라고 동석이 형 그림으로 또.
음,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힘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축하드려요. 아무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난 또
한번 구경 가볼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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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너무 좋아.
변호사 맞습니다. <laughs> 좋은데 형님?
어, 전망이 좋아가지고, 음.
와, 이런 전망이 진짜 좋네. 일하다가 가끔 스트레스 받으면 올라와가지고
아, 그렇지. <laughs> 마음 답답해질 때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담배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뻥 뚫리게.
음.
아, 한방 순방을 하네 아주 얘가. <laughs> 가자, 루시로 가자.
어, 어. 너 기다리면 또 다른 변호사님들 많아.
<laughs> 이기지.
<laughs> 온다고 하니까 완전 다들 보고 싶다고.
아,
지금 근데 막 다들 콜 중이어가지고 잠깐, 어, 내가 여기를 좋아하네.
아, 이따 이따 또 인사. 네. 아, 야, 이 얘가 뻥뷰를 안 해.
음, 그러니까.
어?
음, 너도 이렇게 여기 있고 싶지?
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동현 변호사님.
네, 아, 예.
아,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귀엽네.
감사합니다.
남자 여자?
여자입니다.
아, 여자예요?
음, 음.
여자인데 남자같이 생겨서 그렇지 씩씩해서 등치가
아, 막 그냥 들어가네.
등치가 씩씩해서.
강아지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귀엽죠?
뭐야, 뭐야 여기 변호사 사무실에서 영업하고 있네.
영입해야겠네. <laughs> 저 월급 드리고.
여기가 이제 제일 그 메인 회의실.
네. 메인회의실.
음.
아, 개방감 너무 좋은데요?
아, 안 그래도 답답해서 오신 분들한테 그래도 전망이라도 시원하게 해드려야.
네. 예. 그쵸, 그쵸.
저 치와와 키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진짜요?
아,
열네 살. 완전 할머니.
드시겠다 그러고.
음, 집에서 서열 일 위로 생각한다고.
네. 아, <laughs> 그쵸. 그 정도면 서열 일 위죠.
잠깐 앉아서 뭐 마실까?
아, 예. 커피 있으면.
이거 시원한 거 드릴까요?
예, 제가 마실게요. 제가 또, 아, 괜찮아요.
아이, 뭐 손님을 오셨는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루시야, 재밌어?
음. 이다 이제.
어떻게 한 번도 안 짖죠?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나중에 한번.
다음번에, 예, 이 때문에.
그러니까.
어, 감사합니다. 요, 요, 요.
아이고, 이 너, 너, 너 마시는 거 아니야?
루시도 물 줘? 자.
물 주.
응. 어.
아, 물컵 갖고 왔어요. 잠시만요.
음, 엄청 잘 마시네.
원샷 때려.
어머 어머 어머.
음.
물 맛집이지 여기.
아, 네. 진짜 궁금했던 거. 학교 다닐 때 전교권에 들었어요?
음. 아이고, 그거. <laughs> 약간, 약간 서울대 삼 대 바보가 나 전교 일 등 했다 말하는데.
그치. 네. 아, 그래요?
<laughs> 또 민망합니다. 아니, 또 저희 사무실에 경찰대 수석 졸업한 변호사님들이.
야, 네. 어, 진짜죠?
어, 예.
어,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유.
문정원 변호사로.
네, 처음 뵙겠습니다. 엄명이라고 합니다.
네.
저 명함이 얘밖에 없네요. <laughs> 명함이 강아지네.
<laughs>
아이고.
어, 너무 이쁘네. 아이고, 이뻐라. 제가 사실은 준비한 게 좀 있어서
때려, 때려. 네. 어, 그래요? 야, 또.
좋아할지 모르겠네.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강아지 간식을 또 제가 챙겨와야 되는데. <laughs>
아, 조금 챙긴 걸.
야, <laughs> 그렇게 수석은 다르네요.
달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인사드립니다. 검문 검색, <laughs> 검문 검색하고 있는데요, 지금 거의.
무슨 무슨 출장에서
옳지. 네, 네. 들어와.
시원 변호사님 김현장.
아, 김희정 출신이시고.
출신. 네.
야, 진짜 엘리트들만 모이셨네요. 거의 어벤져스급이신데?
아, 전혀 그렇지.
티비에서나 나오는 그 젊은 변호사, 그 젊음의 혈기, 그, 와, 드라마에 나오는. 어쨌든 이거 하나 먹여볼까요?
뭐
주셨는데, 루시아.
잘 먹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직접 한번 먹여보셔도 괜찮습니다.
아, 예.
손가락은 안 물어요. <laughs>
<laughs>
조심.
오,
자자자자. 못 먹나?
넘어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다리가 좀 짧아서
할 수 있어.
자, 거기서 먹자. 우와. 오, 잘 먹네.
어, 침 엄청 흘려나네. <laughs> 괜찮은 거죠? <laughs> 침 장난 아닌데? 어, 경찰대 출신 완전 엘리트 분이 주신 이 치킨 스낵 이런 거 언제 먹어보냐 너. <laughs> 어? 나 이런 거 언제 먹어봐. 그럼 요즘 그 반려동물 관련해서 이제 변호하시는 분들도 조금씩 생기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것들도 좀 계획이 있어요?
아, 충분히 있고 상담이나 의뢰 들어오는 경우도 많고 되게 다양, 유형이 좀 다양하더라고. 파양 문제도 꽤 많이 요즘 있고 워낙에 이제 지금 반려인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분쟁도 진짜 많아지는 것 같아.
어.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어. 아, 기가 막히네요.
음.
문제 있으신 분들 여기 이 법무법인 신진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나중에 변호사님도 같이 오세요.
음.
놀러 오세요.
아, 예.
한번 집에 이제
네,
네.
강아지들 하는데, 음,
와가지고 또 한 그릇 하시고 또. <laughs>
아, 예.
아, 거기에서 바베큐 파티.
네.
나 고기 잘 구워. <laughs> 고기 잘
<laughs>
고기 부심인데.
구워.
사시는 데는 어디세요?
저 여기 성동 옥수동 쪽에 살아요.
아, 혼자
예.
음.
사세요?
아니요, 그 와이프랑 애기랑,
아, 결혼하셨네.
애기, 애기도 있어.
예.
아, 아쉽네.
<laughs>
<laughs> 저희 그 변호사님은 연세가 혹시 어떻게 돼요?
음.
나이가?
다들 지금 구일,
네.
아, 그래요? 진짜 다
구공 구일, 팔구,
예.
영핑들이시구나.
구공, 구일. 다들 이제
네.
어.
변호사론 칠 년차 변호사들.
아니, 그 정도시면 진짜 변호사시면 다 한 번에 붙으신 분들이시구나.
음.
네.
엄청나네요.
맞아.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공부하실 때 뭐 팁이라도.
팁?
집, 예.
팁은 그냥, 그냥 엉덩이 싸움이다.
예.
아, 엉덩이 싸움.
<laughs> 엉덩이 싸움이고.
괴로워도 버티고. <laughs>
<laughs> 잡념을 없애야 돼.
아.
밤에 많이 울고.
<laughs>
제가 가서 구경 갔다 올까요?
네.
아, 또 어떤 일 하고 계신가 궁금해가지고.
아, 네, 지금 이제 임대차 계약 관련된 분쟁을 <laughs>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 거 맞나요? 어, 여기 네, view를 또 이렇게 view가 더 좋은 방이어서
한번
네.
혹시도 이렇게
아,
뭐 화면 뭐, 뭐, 뭐 띄워놨어요?
아, 저 이메일 보내고.
아,
아, 또 유튜브 보고 계신 줄.
아, 아,
아, 아직 구독 안 하신 거.
많이 무거운가요?
아, 한번 들어보실래요?
안 와봐도 돼요?
네, 알아보셔도 됩니다.
아,
치와 몇 마리 정도 되실지 한번 가늠 좀.
맞는 거 좋아하려나?
네, 어, 쫙 들어보세요 한번.
어이구, 아이고. 목욕하고 왔나 보네요.
어떠세요?
어, 어, 잠깐만.
<laughs>
아,
이, 이,
아,
아, 루시가 오늘도 한 건 했네요. <laughs> 다음에 또 저희 집 한번 다 같이 놀러 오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 얘기 드시러.
다음에 파티 한번.
야외에서 뭐 이렇게 그게 있나요?
네.
정원이 아예 있어가지고.
정원 있어요?
치와 데려오셔도 돼요. 한 마당 한 백 평 정도 됩니다.
아, 근데 치와와라서 성격이 <laughs> 깜냥 한, 한입거리인데 자꾸 이렇게 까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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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정확히 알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건승, 건승. 어.
아, 맞구나. 이거구나.
아, 왔어요? 아, 왔네.
감사합니다.
만수르랑 어깨 나란히 할 신진.
아, 아, 좋습니다. 아, 진짜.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아, 예.
아유 김 대표님 그
네, 그죠. 가야지, 루시 이제. 형님들 바쁘다. 가자. 가자, 루시. 사주신 간식 아주 감사히 잘 챙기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예, 빨리. 어, 잘 먹는데요.
어이구. 오.
직립보행한다. 직립보행한다.
와.
또
이제 그만 먹어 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멀리 멀리서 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니 아니요. 또 와야죠. Let's go. 옳지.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세요. 잘했어. 재밌었어 루시 오늘? 변호사 사무실 처음 가봤습니다 루시랑. 아이 재밌어. 들어가. 옳지. 옳지. 자, 이제 집에 가야지. 가기 전에 강남에 온 김에 아는 형님이 또 신사동에 스튜디오를 하고 계신 분이 있어서 잠깐 거기만 들렸다 가겠습니다. 가자고. 어차피 지금 출발하면 길 막혀.
아,
일 층인데 <laughs> 너무 늦었죠?
도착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예. 네.
어, 내, 어, 내가 올라갈게.
괜찮아요? 예. 가자. 아, 프로필 스튜디오 유성. 네, 프로필 사진 찍는 데인데 어, 루시 좀 찍어주면 좋겠는데? 형님! 아, 아, 끼쟁이 끼쟁이.
귀여워.
잘 지냈어요?
힘들어. 프로필 한번 찍으실래요? <laughs> 프로필 컨텐츠를 한번 찍어야겠다.
아, 괜찮다. 아, 진짜로.
<laughs> 어, 진짜. 아주 강아지, 가자, 강아지랑
예. 네. 강아지 다섯 마리인데, 저.
다섯 마리가 있어?
<laughs> 웰시코기 다섯 마리.
아, 진짜?
애들이랑 프사 찍으러 와야겠네, 여기.
어, 진짜. 다섯 마리야?
예. 네. 똥 받아들 수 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날짜를 한번 진짜 잡자.
예, 네, 그럼 저야 뭐 항상 열려있죠, 형.
어, 너무 좋아.
재밌을 것 같은데, 그거.
어.
형 맛있게 먹을게요.
아, 맛있게 드세요, 센세.
아, 오늘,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형님. 진짜 고생했어요.
아, 너무 감사해.
뭐 감사해요. 와야지 한 번은. 아, 너무 늦게 왔어. 오픈한 지 한참 됐는데. 샤, 먹고 싶어? 근데 미안한데 못 먹어, 초밥이라.
와우. 커플 세트.
그렇게 커플이네.
나, 나 여자 좋아해.
<laughs> 확실하죠, 형? 어, 확실해야 돼, 이거.
어, 난 여자 좋아해.
어, 그거 확실해야 돼. 형, 형 취향까지 내가 몰라가지고.
난 여자 좋아해.
네, 확실해야 돼, 확실해야 돼.
<laughs>
아까 전에 대충 말한 것처럼 놀러 와가지고 얘네들 사진 찍어줄 수 있어요?
응.
가족 사진이 없어.
음, 가능하지.
음, 저 혼자 이렇게 찍는 건 많이 했는데 저랑 같이 어울리는 사진이 하나도 없어.
응. 가능해, 가능해.
그거 뽑아서 집에다 이렇게 벽에다 만들어놔야겠다.
어? 그러면 내가 인화를 해줄게.
응. 아, 이나 돈 드니까 제가 할게요.
아, 해줄게.
진짜요?
응.
얼마 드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너무 비쌀 것 같은데?
고급 용지가 있거든. 약간 염산으로 종이에다가 프린트하는 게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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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그게 진짜 예뻐. 내가 해줄게.
음, 감사합니다.
음.
와, 씨, 이런 것도 받아도 되나? 아, 잘 먹었어요.
다음 주에 봬요. 제가 꼭 인생사진 남겨드릴게요.
<laughs> 좋았어, 좋았어. 좋아요.
럭키 비키잖아! 다음 주에 봬요, 여러분.
<laughs> 텐션 미쳤다, 씨.